집중해서 결승전으로 갔었는데 그전에 또 성적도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무장이 잘 돼 있다.
네, 하지만 이제 결승전 무대에 오르기까지 양 선수들이 오늘 오전부터 해서 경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상당히 체력적으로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특히나 다산주니어 같은 경우는 그 이번 대회 우승 후보로 불렸던 하남FC랑 승부차기 끝에 아주 힘들게 지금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상당히 힘들 것 같고요. 반대로 제천도 마찬가지로 그 전경기 쉽지 않았거든요. 네, 양 팀이 지친 상황에서 어떤 실력을 보여줄 것인가 이런 포인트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후에 4학년부 결승전, 금강리그 결승전 펼쳐지겠습니다.
자, 양팀 킥오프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 시작과 동시에 슈팅을 한번 해보는 제천.
근데 임동주 감독님께서는 언제 되셨나요?
저는 5학년부 리그가 있어서
참여하셨나요?
자, 일단 경기가 오늘 6번째 경기 중계다 보니까 혀가 마비된 것 같아요.
결승전 갔죠. 마지막 남은 이 한 경기 최선을 다해서
아, 지금 돌파 좋은데요. 28번 상당히 좋은 움직임. 17번 오른쪽으로 내줬고요. 자, 크로스 올라오나요? 네.
그렇고 변화를 보이네요.
네, 많이 좋았어. 또 몸도 되게 간결해요, 아이들이. 아, 지금은
24번 선수.
살아있네요.
아니, 다산주니어 24번이 거의
슈팅! 아, 좋은데요! 오른쪽 그물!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지금 기습적으로 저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선생님, 이래봬도 4학년에서 이런 슈팅 어느 정도 레벨인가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수비 상당히 높은 것 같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성인 슈팅처럼 정말.
한번 제가 정말 재미난 사항 하나 비하인드 스토리 말씀드릴까요? 대치 유수지 체육공원에서 페스티벌 중계 해설위원으로 오셨을 때 전화 연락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굉장히 잘하신다고. 이참에 해설위원으로 어떻게 따로 이렇게 직업을 하나 좀 만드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요?
스포티비에서 혹시 스카우트 제의 들어올 줄 알고 기대했었는데.
아, 스포티비요? 선생님, 스포티비에 스카우트 받으시면 저도 5% 드리죠. <laughs> 네. 아무튼.
제천의 슈팅이네요.
아, 이건 슈팅이었는데요. 크로스를 생각했는데, 아, 양팀 다 킥력 대결이 아주 돋보입니다.
선수들이 아무래도 있어서 너무 체력도 좋고 저렇게 하니까 고생인 것도 같고
그렇습니다. 또 잠시 저희가 안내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경기 운동장이 총 이렇게 네 군데에서 진행이 되는데, 저희가 지금 A-2구장인가 여기 지금 다른, 네, 여기 구장에서만 카메라를 설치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본의 아니게 중간중간에 촬영 대상이 바뀌기도 하고 경기 순서가 바뀌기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사전에 공지해드렸던 경기를 중계를 못 해드린 상황이 몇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몇몇 팀에서는 이에 대한 또 이의 제기도 하고 그러시는데 저희가 잘못했으니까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저희가 이게 힘들게 하다 보니까 저희도 어느 팀을 하는지 여기 현장에 와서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예.
썸네일을 제작을 할 때 이게 미리 예정돼 있지 않고 팀이 바뀌면서 이제 올라가는 본선 무대다 보니까 아마 플랫폼을 작성을 할 때 좀 오류가 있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하는 건 좀 골고루 그래도 분배를 해보자 하니까 본선 하위, 본선 하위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잘못 맞아 떨어지면서 아마 이제 좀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저희 최진TV가 나날이 발전하고 여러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시다 보니까 그 사랑을 받고 싶은 학부형님들의 또 그런 안타까움으로 저는 이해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용서를 해주시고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경기 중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찬스인데요.
지금 찬스인데요. 지금 접는 것보다 가져가는 게
어, 예.
아무래도 공간이 비어있는 가져가는 게 더 공격적으로 유리하고.
나이스, 나이스.
그렇습니다. 네. 37번 선수 접는 판단이었는데 가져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니까 나중에 한번 유튜브 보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제천은 저기 지금 10번 진민준 선수가 공수에서 지금 주장 완장을 차고 있는, 지금 킥을 준비하고 있는 선수가 속된 말로 진짜 전 경기에서 혼자 활약을 엄청나게 했죠. 팀을 이끌어 왔거든요. 자, 진민준의 프리킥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 좋죠.
네.
진민준.
진민준, 볼을 넘겼는데 벽에 걸렸습니다.
34번 다산준이 아까 시간이 없어요.
네. 진민준 선수가 전 경기에서 이제 양주소년을 경기할 때 양주소년을 파상 공세를 펼치는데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하고 골도 넣고 다 했어요. 자,
오.
이거는 찬스인데요.
위험한데 지금 이 선수.
이겨냈어. 이 선수.
아우.
뒤편으로 갑니다.
이거 정말 멋진 슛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신민준 선수에 대한 차는 1세트, 2세트 굉장히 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킥이 여기서 저기 똑같아. 민준이처럼 똑같아.
네.
의견이 어떻습니까?
상당히 위협적이더라고요.
되게 단단해 보여.
상당히 저번에도 봤는데 네,
고등어.
Most 인품입니다.
다산의 24번 김유찬 선수죠.
그런 말씀 또 안 해주시는데.
순간 당황하셨습니다.
넘어올 뻔했는데 안 오시네요. 낚시에 안 넘어오세요. 네. 24번, 다산.
아, 저는 정신의 플레이도 좋고요.
거의 몸도 좋고 중등부의 피지컬이에요. 네. 4번 김유찬. 김유찬 선수를 많이 활용하려는 다산의 후반 공격입니다.
저 체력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 선수의 장점이 저렇게 피지컬을 위한 포스트 플레이도 좋지만 그 몸에 비해서 더 발놀림이나 이런 기술들이 워낙 좋거든요.
그냥 몸만 큰 게 아니네요.
네, 정말 유연하고
그리고 주장이 맡기로 갈 정도로 상당히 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 선수가 놀라운 게 정말 임팩트가 이게 있는 선수 같지 않거든요. 슈팅 이런 부분이
자, 감독님이 칭찬을 해주셨는데 그 선수도 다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선수 바뀌네요. 김유찬의 머리를 이용하려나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그렇죠. 신장이 큰 선수의 헤딩을 이용한.
지금도 살짝 뭔가 준비하는 듯한 느낌이 보이죠.
아, 이거 준비된 전략일까요? 24번.
분명히 세트피스
4번이라고 마크를 줬어요.
이거 뭔가가 있었던 거예요, 이게.
닭살 돋아요. 감독님이 준비한 것 같다고 이미 예측을 하셨군요. 맞네요.
마치 제가 다산 것처럼.
네, 다산의 전략을 짜주시고 온 것처럼. 아, 이거는 감독님 짬 존경합니다. 진짜 이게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예요. 미리 예측을 하시는.
아, 지금도
네, 7번. 아, 여기서도 돌파하나요? 아, 감독님. 1차 돌파에서 2차까지 돌파를 시도했던 27번. 다산은 여기 네. 27번. 유준서. 아, 유준서. 좋네요. 자, 뒤로 흘리지 않게. 아, 다산이 전체적으로 공격을 좀 주도하고 있고요. 아, 저 큰 몸으로. 아!
아, 쟤 뭐예요, 오늘? 아니, 힘 안 빠졌어요?
아, 다산의 타노스예요.
야, 뭐죠?
아, 지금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어요. 24번.
어떻게 미스터 제대로 된 건가요?
아, 다산의 타노스.
와, 이거 말도 안 되는 슛인데요, 이거는.
엄청난데요?
아, 이건 뭐 중등부에서 나오는 킥 아닌가요, 이 정도면요? 거의 루카쿠를 보는 듯한 이거네요.
아, 진짜 루카쿠 느낌. 아, 저기서 슈팅을 판단했는데 저 슛이 저렇게 쭉 뻗어 올라갑니다.
이야.
자, 제천. 하지만 주눅들지 않은 제천의 움직임인데요. 아, 가운데 잘 쳤다고요. 제천 이거, 아, 제천 좋은데요.
나이스!
자, 여기서의 세컨 패스.
37번 선수가
34번 한지원.
네, 한지원 선수도 수비력이 굉장히 좋은데
이거 스탠드 올라가는 건가요?
이런 자, 26번. 아, 이거 연결됐죠? 슈팅 가나요? 27번. 아, 강턴 연결. 돌파까지. 하지만 조금 더 때려봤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공간이 있는
아, 정말 다양한 거 보여줘요, 오늘.
여기서 얘기하는데 다 보일까요? 엄청나게, 왜냐면 지금 힘이 엄청나게 빠졌으면 결승전인데도 불구하고
아, 자, 하지만 제천에는 자, 이 친구 이 슈팅 주면 안 돼요.
지금도
이 친구 타노스급이에요.
몇 명 달고 다녀요?
아, 이거 살릴 수 있네요. 37번.
이겨야죠.
야, 이거 열려 있는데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아, 와.
누가 살리더라도 정신적으로 무장이 많이 돼 있는 아무래도
네, 아, 몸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뒤에는 지금 교조의 아이들이 승원하고 그렇습니다.
아, 오늘 우승한 아이들이 왔네요. 세레머니를 지금 하고 가네요. 움직이기 잘했고요. 공 살렸는데 지금 살짝 손 맞은 것 같은데 진행해줍니다. 지금은 손을 맞았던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슈팅 나왔고요. 아, 나왔을 때 끊어야죠. 제천의 집중력 30번. 아, 이번 대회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와, 엄청납니다.
제천 30번 이유성.
그렇게 끌려가다가
아, 지금 감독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죠, 이거는?
잘 찼다, 잘 찼다.
썸빵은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하고 나오는 자리에서
Nice, nice.
네, 아, 나이스!
지금도
지금 거의 80대 20의 점유율이었는데 제천의 그 20%의 확률을 살려냈습니다. 골로.
이게 축구입니다.
아, 축구 정말 알 수 없습니다.
자, 왼발!
골 맞았어요. 와, 제천.
와, 지금도 왼발로도 야, 왼발로 그거야.
자, 점수판 교체했나요?
예, 그렇게 했습니다.
아, 네.
결승전은 정말 모르죠.
아, 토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다. 24번 선수 계속적으로 공을 잡고 있긴 한데 제천의 수비 집중력 돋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제천이
또다시 제천이에요. 이거 연결.
내려가다
와, 잘했어. 하지만 조금 더 길었네요.
잘했어!
제천은 아, 정말 알 수 없는 팀입니다. 이번 대회 도깨비 팀이 되고 있어요.
이 제천이 참 희한한 게 경기 흐름이 지다가도 한 방에 이런 거에 그걸 꼭 골로 만들어서.
나이스! 우성아, 잘했어, 우성아!
전 경기에서도 양승전이었는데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다가 역습으로 역전했거든요.
자신감 있게 해, 자신감 있게!
지금도 똑같은 패턴.
아, 볼도 좋아요.
아, 우리 24번 선수는 정말 예, 참 시야도 좋네요.
잘하네요.
열리나요? 제천 37번.
갑니다.
열렸어요. 와!
야, 이거 엄청난데 이거.
야, 몇 번이에요?
제천 이기고 있지만 웃을 시간이 없어요. 계속.
번호가 안 보이는데 27번이에요?
27번에
아, 27번입니다.
아, 제천의 키퍼가 지금 쓰러져 있는데요.
임준수 선수
아, 제천의 키퍼 괜찮나요?
네, 야, 야, 저런 까지 가지고 지금 마무리를 일단 끊어봐야겠다는 저게
거의 발각 아니었나요?
지금 다산 선수들은 석점 플레이를 통해서 상당히 중앙으로 들어가는 플레이를 주고, 제천 선수들은 지금 카운터 쪽에서 노리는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분석 감독님도 준비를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양 팀이 자신의 선수들에 맞게 전술을 잘 준비했다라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필수를 들어갔고요. 강화까지 하면서 키퍼를 하고 해야 되는데 많이 됐어요. 오늘은 조심신에 일단 기록을 하고 다시 준비 중입니다.
자, 제천 입장에서는 이기고 있지만 집중력을 발휘하지 않으면 언제 슈팅이 나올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대비를 많이 해야겠죠.
네. 아, 지금 근데 저 앞에 슈팅 좋은데요?
오, 바로 슈팅!
나이스.
공간이 열리면 또 슈팅을
저는 감독님 이런 플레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어중이떠중이 이렇게 슈팅이라는 거죠.
네.
열렸을 때 반박자 빠른 슈팅.
아,
천과 방패의 흐름입니다, 지금. 아, 또 떴어요. 24번.
근데 방패가 먼저 골을 넣었다라는 얘기죠.
아, 방패가 먼저 넣어서 이거를 이럴 때는 어떻게 걸어 잠궈야 되나요? 와.
만약에 감독님이라면 어떻습니까? 걸어 잠급니까? 아니면 계속 공격을 지금처럼 역습으로?
애들이 되게 잘한다.
저는 전반까지는 이렇게 플레이를 할 것 같아요.
같은 전략으로.
그렇군요. 잠시 또 선수가 도망가고 있습니다. 27번으로 확인했던 것 같아요.
아, 제천 이번 대회에서 확실하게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뭔가 준비된 작전이죠, 또.
저거 왼발로요.
아, 이거는 풋살의 발맛 플레이거든요. 29번 공 처리 해줘야죠. 늦으면 위험할 수 있어요. 아, 찍어 차주는 거를 또. 와.
자, 그렇습니다.
진민준이 헤딩으로 걷어냈고요.
뒤쪽 중앙.
지금 제천 선수들은 내려서서 좀 수비적으로 하지만 지금 이 선수들 이제 뛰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오!
오!
아, 제천의 키퍼. 와, 슈퍼
와,
제천 화이팅!
sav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천 키퍼가 지금 몸에 지금 대야가 들어가 있어요.
아, 이번 쇼츠각은 제천 키퍼의 선방쇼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근데 제천의 그 수비 집중력이 엄청납니다, 지금.
이기고 있는데 아직 몰라.
그렇습니다.
아니, 하프라인을 못 넘어오고 있는데 계속 막아내고 있어요.
지금 이 이기고 있는데도 제천의 벤치 라인을 보면 굉장히 바빠요.
아,
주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뭐 하나가 준비돼 있는 것 같고.
이거 백영재, 다리에 걸리긴 했는데 슈팅으로는 연결이 안 됐고요.
걸렸는데! 자, 못 들었으니까 지금 제천 잘 막고 있습니다.
아, 제천 수비 45번 좋죠?
나이스!
와.
수비 준비를 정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아, 이재훈 선수 45번. 아, 좋습니다. 아까 어떤 아버님 아들 아님 아들이에요.
아, 그랬나요?
네.
아, 그렇군요.
뒷각을 확실하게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아, 또다시
자, 루카쿠. 다산의 루카쿠.
김유찬을 활용. 아, 이거 열렸는데요.
지금도 네.
아, 하지만 27번 선수와의 사인이 안 맞았네요. 와.
뭐, 언젠가 좀 더 빠른 패스를 줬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확실히 저학년 선수들이라 볼을 받는 움직임이 아직은 좀 미숙하긴 하죠. 근데 저런 부분들은 이제 경기를 뛰면서 경험을 더 쌓이다 보면 많이 좋아질 거예요.
방금은 반대현 선수가 좀 넓게 벌려줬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이 24번의 이 루카쿠, 다산의 루카쿠의 그 흔히 얘기하는 슛은, 와, 이 4학년 슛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선수가 슈팅을 보시면 슈팅 타이밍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아, 반박자 빠른 슈팅을 허용.
그런 그 틈을 잘 노리는 것 같아요.
화이팅!
체형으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감독님? 저런 체형이.
아우, 저는 너무 좋습니다.
아, 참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우리 지도자 무슨 스타일 좋아하냐면요, 요리하고 날쓴 거보다 루카쿠 같은 스타일 좋아하십니다.
아, 그냥 본인이랑 닮은 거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아, 네, 맞습니다.
카메라로 여러분 다 보고 계시거든요.
이야, 이렇게 흔히 얘기하면 밀어붙이고 파워풀한 스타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약간 본인 어렸을 때 보시는 듯한 느낌은 아닌가요?
그래서 흔히 얘기하면
아, 이거. 아, 이거는.
아,
지금도
자, 이거 뒷공간, 아, 침투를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요.
자, 루카쿠, 다산의 루카쿠. 자, 왼발.
이거는 이제 그냥 슈팅으로
근데 왼발도 지금 거리가 괜찮았는데
제천 화이팅!
네.
왼발도 킥이 파워가 어마어마해요.
그만큼 자신이 있는 거죠, 저 선수.
허벅지에 무슨 또 다른 아이템이 장착이 됐나요? 좀 희한한 파워 나옵니다.
아, good shot.
볼터치 보세요.
와, 터치 좋죠. 아, 이거 기술적이에요. 아, 하지만 26번을 상대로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다시 한번. 아, 그 작은 제천 35번.
여자애 아닌가요?
아, 저 선수가 이번 대회 수비 상 받겠는데요. 35번. 아, 유재영 선수입니다. 와, 너무 좋은 수비예요.
여자아이죠? 아닌가요?
남자아이 아닌가요?
남자아이인가요? 재영이?
여자아이인데 저렇게 막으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너무 잘 막는데.
아, 그래요? 헤어스타일로 멀리서 보면 제가 여자아이로 생각이 되어서.
네, 너무 좋은 수비예요. 몸이 자기보다 훨씬 큰데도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주문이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산 주니어.
아, 뭔가 다산은 코너킥 전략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다산 주니어인가요? 아니, 아, 다산 주니어 전략 아니군요. 지금 제천에서 주문이 들어가네요.
자, 공중볼 처리.
그리고 세컨 볼을 최대한 빨리 가져가야 되죠.
그렇죠.
나이스!
아, 이거 조심해야 돼요.
또 카운터 지금 들어가나요?
하지만 드리블 판단인데 오히려 드리블이 위험할 수 있어요.
또, 또.
자,
리듬 보세요.
와, 이거 커버 나와줘야죠.
이런 타이밍.
아, 35번 선수가 등을 져서.
아니, 우리 해설위원님으로 우리 감독님을 모셨는데 감탄사로 해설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만큼 24번에 우리 다산의 루카스가 오늘 확실하게 열기를 해주고 있다는 얘기네요.
보시면 다산 선수 지금 34번을 중앙 수비 맡고 있는 선수 지금 보시면 굉장히 침착하고 제가 너무 다산 선수님만 이렇게 칭찬하는 것 같은데
네.
아, 괜찮습니다. 제가 이미 제천을 칭찬하고 있기 때문에 감독님은 괜찮습니다. 아, 근데 제가 사실 궁금한 건데, 그렇다면 제천 입장에서는 다산주니어가 24번 선수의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오히려 저쪽으로 좀 집중하면 오히려 좀 밀착 마크가 좀 안 풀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다산 입장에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아이들이다 보니까 한쪽만 맞게 되면 다른 한 공간을 무조건 비게 돼 있거든요.
네. 아,
그런 거를 감독님들께서 조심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군요. 그렇다면 24번 선수에만 너무 집중하면 다른 선수에서도 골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네. 그리고 다른 선수도 굉장히 좋은. 그리고 지금 다산 선수들은 전체적으로 좀 레벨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오히려 전술적으로 저 친구한테 약간 밀어주다가 다른 친구 쪽에서 역습을 했을 때 우리 제천이 잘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독님, 다산 주니어 감독님 아마 아시는 분인가요?
아니요, 전혀.
아, 전혀 모르시네요. 네, 참고로 지금 다산 주니어를 칭찬해 주는 이유가 연관성이 없다는 사실을.
지연은 아니고.
네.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
그렇죠.
자, 슈팅인가요? 조금 먼 거리거든요. 하지만 안정적인 볼 캐치.
나이스.
제천 키퍼 캐칭의 자세도 너무 좋은데요.
네, 잘 잡아내고 있어요. 이게 작은 체구로 보이기도 하지만 일단은 민첩성하고 이런 부분들이 훌륭합니다.
이 제천 키퍼는 되게 침착해요. 천천히 템포를 만듭니다. 제천 지금 오랜만에 공격이거든요.
또,
하지만 수비의 숫자가 많습니다.
그러고도 우리 임동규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34번을 보이지 않는 오프더볼에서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 수비의 핵을 확실하게 그 느낌을 잡아주네요.
지금도 역학상황인데 간다.
벌써 끝났어요.